님, 삼십 년을 단 하루도 빠지지 않았는데 왜입니까? 왜 제 기도가 헛된 겁니까?
여기 주님께 억울한 기도를 올리는 노인이 있습니다. 삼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빠짐없이 새벽 기도회에 참석하신 팔십일 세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교회의 모든 사람들이 권사님을 존경하고 인정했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무릎에는 기도의 굳은 살이, 손에는 너덜너덜해진 성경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작스런 심장마비가 왔습니다. 그분의 영혼이 잠시 육체를 떠나 천국의 문턱을 보았습니다. 그곳에서 생명책이 펼쳐지고 삼십 년간의 새벽기도 기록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기도들이 하나씩 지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님, 왜 제 기도들이 지워지나요? 그때 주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내 딸아, 네 기도는 많았지만 그 속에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느냐? 새벽마다 교회에 왔지만 그것은 습관이었지 나와의 만남이 아니었느냐? 여러분은 지금 어떤 마음이신가요? 우리도 이 권사님처럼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왔지만 정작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는 없었을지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이 말씀은 충격적입니다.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한 사람들조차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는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핵심은 관계입니다. 안다는 것은 단순한 인지가 아니라 깊은 인격적 교제를 의미합니다. 권사님의 삼십 년 새벽 기도가 지워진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기도는 많았지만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는 없었습니다. 새벽 기도가 습관이 되고 의무가 되었습니다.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서 하나님은 탄식하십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나 그들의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한 자매님은 이십 년 동안 매일 새벽 기도했지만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이십 년 동안 똑같은 기도를 반복해왔다는 것을요. 축복해 주세요. 건강 주세요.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과 대화한 것이 아니라 요구사항을 전달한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기도를 바꾸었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버지를 뵙고 싶어서 왔습니다. 제게 무슨 말씀을 하고 싶으신가요? 조용히 기다리기 시작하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누구보다 율법을 잘 지켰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회칠한 무덤이라고 하셨습니다. 형식은 완벽했지만 마음은 텅 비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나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인가, 아니면 종교적 루틴인가? 그렇다면 하나님은 무엇을 원하실까요? 미가 육 장 팔 절에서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마이너스 이것이 핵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종교적 행위를 하는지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걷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에서 말씀하신 가장 큰 계명을 기억하십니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첫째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새벽기도나 금식, 십일조가 아닙니다. 물론 이것들도 중요하지만 수단이지 목적이 아닙니다. 목적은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연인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진정으로 사랑하는 연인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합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좋고 무엇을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한 목사님의 간증이 있습니다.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를 시작했지만 영적으로 메마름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산속으로 들어가 한 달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습니다. 처음 이 주는 하나님, 능력을 주세요. 은사를 주세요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삼 주째 되었을 때 기진맥진해서 그저 누워 하늘만 바라봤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 저는 그저 아버지를 알고 싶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임재가 덮었습니다. 능력도 은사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평생 추구했던 것은 하나님의 능력이었지 하나님 자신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과 진리로 예배한다는 것은 우리의 영혼 전체로 진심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형식이 아니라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팔십일 세 권사님의 임사체험에서 가장 놀라운 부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만난 경험입니다. 저는 하나님이 세 분이시면서 한 분이시라는 것을 교리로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본 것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신비였습니다. 성부 하나님의 위엄과 거룩함을 보았습니다. 그 앞에서는 어떤 피조물도 감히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무한한 사랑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아버지가 자녀를 바라보는 그런 사랑이었습니다. 성자 예수님의 손과 발과 옆구리에는 여전히 못자국과 창 자국이 있었습니다. 왜 영광의 몸에도 상처가 있나요? 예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보여주는 표시란다. 성령님은 따뜻한 바람 같았고 부드러운 빛 같았습니다. 끊임없이 너는 사랑받고 있단다. 너는 소중한 존재란다라고 속삭이셨습니다. 가장 놀라운 것은 이 세 분이 완벽하게 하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의 중심에는 사랑이 있었습니다. 권사님은 깨달았습니다. 삼십 년 동안 새벽 기도를 드리면서도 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했다는 것을요. 하나님을 추상적 개념으로만 알았지 살아계신 인격적 존재로 만나지 못했다는 것을요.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서 사도 요한은 선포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의 본질 자체가 사랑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은 완벽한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교제 안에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우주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사랑의 교제 안으로 초대하십니다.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특권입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초대를 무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인격적 만남보다는 종교적 의무를 택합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보다는 형식적인 예배를 택합니다. 권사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다시 돌아왔을 때 가장 먼저 한 일은 회개였습니다. 삼십 년 동안 하나님을 섬겼다고 생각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이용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우리는 하나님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사랑하는 것은 아닐까요? 시편 사십이 편 일 절에서 이 절에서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이것이 진정한 신앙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형식적 신앙에서 벗어나 진정한 관계 중심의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 하나님과의 일대일 시간을 가지십시오. 매일 조용한 시간을 정해서 오직 하나님과만 함께 하십시오. 급한 기도 제목을 늘어놓지 마십시오. 그저 하나님 앞에 조용히 앉아 계십시오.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있고 싶어서 왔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을 때 항상 말을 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침묵 속에서도 깊은 교제가 일어납니다. 둘째, 성경을 묵상하십시오. 많이 읽는 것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것은 깊이 묵상하는 것입니다. 한 구절을 하루 종일 묵상하십시오. 그 말씀이 내 삶에 어떤 의미인지 생각하십시오. 시편 일 편 이 절에서 삼 절에서 말씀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묵상한다는 것은 소가 되새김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계속 씹고 또 씹어야 영양분을 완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 셋째, 일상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십시오. 신앙생활은 교회 안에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출근길에서, 일터에서, 가정에서 모든 순간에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형제 로렌스는 수도원 부엌에서 일하며 모든 순간 하나님과 대화했습니다. 하나님, 지금 제가 감자를 깎고 있습니다.
이 감자도 아버지께서 만드신 것이지요. 평생 부엌에서 일했지만 그의 삶은 깊은 영성으로 가득했습니다. 넷째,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십시오. 요한일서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에서 말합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사랑하노라 하고 그 형제를 미워하면 이는 거짓말하는 자니 보는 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보지 못하는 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사람을 미워할 수는 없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었다면 그것은 반드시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드러납니다. 한 집사님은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했지만 직장에서는 부하 직원들에게 화를 내고 동료들과 경쟁했습니다. 어느 날 깨달았습니다. 자신의 신앙이 얼마나 위선적인지를요. 그날부터 직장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수한 직원을 격려했고 경쟁 대신 협력했고 미워하는 대신 용서했습니다. 놀랍게도 그분의 영성도 깊어졌습니다. 다섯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서 권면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는 우리의 시선을 바꿉니다. 가지지 못한 것에서 가진 것으로, 문제에서 축복으로 시선을 바꿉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선이 바뀌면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팔십일 세 권사님은 임사체험 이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전히 새벽 기도회에 나가지만 이제는 의무가 아니라 기쁨으로 나갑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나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를 들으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나요? 나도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해왔구나라는 생각이 드셨나요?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정죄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와 기쁨으로 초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종교적 업적에 관심이 없으십니다. 여러분 자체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얼마나 많은 새벽 기도를 드렸는지가 아니라 여러분과의 관계에 관심이 있으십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사랑이 없으면 아무리 많은 종교적 행위를 해도 의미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랑이 있으면 작은 것도 크게 쓰임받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 새롭게 시작하십시오. 과거의 형식적인 신앙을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를 시작하십시오.
완벽할 필요는 없습니다. 많은 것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함께 걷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시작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탕자의 비유에서 아버지가 돌아오는 아들을 기다렸던 것처럼 하나님은 여러분이 당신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눈을 감고 조용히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고백합니다. 저희는 오랫동안 형식적으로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아버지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 의무를 다하는 것으로 만족했습니다. 아버지와의 인격적 만남이 아니라 축복을 구하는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저희는 아버지를 이용했습니다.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가 주시는 것들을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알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저희의 종교적 업적이 아니라 저희 자신이라는 것을요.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와의 진정한 관계를 시작하겠습니다. 매일 아버지 앞에 조용히 앉아 아버지의 음성을 듣겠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을 묵상하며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가겠습니다. 일상 속에서 아버지와 동행하며 아버지의 사랑을 실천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세요. 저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성령님, 저희 안에 거하셔서 저희를 날마다 변화시켜 주세요. 저희가 형식적 신앙에서 벗어나 진정한 관계 중심의 신앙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저희의 삶 전체가 아버지를 향한 사랑의 고백이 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닿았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고 계시는 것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응답하십시오. 예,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제 아버지와 진정한 관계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메시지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사랑하는 사람들과도 공유해 주십시오. 우리 모두가 형식적 신앙에서 벗어나 하나님과의 진정한 관계를 누리는 그날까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